이제 학교에 완전 놀자판이던데.
원래 그래.
이 학, 아니 그 이 학년 애들도 이제 기말 끝나가지고 다 놀아요.
음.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이제
선생님 이 학년도 가르치세요?
아니요. 보자. 팔, 구, 십일, 십사, 십오, 십구, 이십일. 음, 그림 있네. 팔부터 봅시다. 일, 이, 삼, 사, 오. 일 또는 이를 원소로 갖는 집합의 개수. <clears throat> 이게 합집합으로 보이니? 개수 셀 때? 이걸 만족하는 집합을 A라 하고요. 아니, 뭐라, A는 여기 나왔으니까. B, 이걸 만족하는 집합을 C라고 하면 이거 구라는 얘기지. 맞아? 어, 합집합 개수 구할 때 어떻게 구해?
그거 두 개 합친 거에서 두 개.
B를 만족하던가 C를 만족하면서 둘 다 만족하는 걸 두 번 세겠죠? 맞지? 원소의 개수 구할 때. 이거 까먹으면 안 된다. 음. 그러면 특정 원소가 포함된 부분집합 개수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지?
그거 빼고 개수만큼 제곱 이.
빼고 몇 개 남아? 음, 얘도 이의 대제곱. 얘는 두 개 빼야죠.
세제곱.
십육 더하기 십육 빼기 팔. 답은 이십사. 알겠지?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아. 그 다음에 구 번. 너무 따뜻하다. 좀 줄이자. 이제. 산술기하네. 얘 최소값 구하래. <clears throat> 그럼 이 상태에서 할 수도 있고, 얘를 통분해서 할 수도 있고, 자기 자신 선택이야. 이 상태로 할래? 통분해서 할래? 아니면 둘 다 안 할래? <laughs> 대답이 없어.
이 번
이 번이 뭔데?
정답이요.
통분합시다. 응? 결국 얘의 최소값은 얘의 무슨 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분모에 있으니까.
최대값.
최대값. 산술기하 이거 쓴다?
얘 최대값은 몇이야? 얘 최대값은 얘가 결정해주지?
이분의 루트 십.
이게, <laughs> 그래, 알았어. <laughs> 이분의 오 루트 엑스와이. 엑스와이의 최대값은 몇이야? 사분의 이십오지. 맞아?
아,
얘가 최대가 사분의 이십오니까 얘도 대입했을 때 이건 최소값이 되겠지, 맞지? 그래서 얘는 최소값 사분의 이십오에 오가 됩니다. 오분의 사. 됐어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분수 나왔다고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십일 번. P라는 조건이 절대값 x 빼기 일이 삼 이상. Q라는 조건이 절대값 a 빼기 일이 음. 나 P가 나 Q이기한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이니까 누가 화살표를 맞아? 얘가 맞니? 얘가 맞니? 얘가 맞지? 맞지? 얘가 필요 조건 했으니까 얘가 얘기한 필요 조건. 맞지? 그러면 좀 바르게 쓸까 먼저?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이것은 뭐 똑같은 말 뭐야? 대우로 풀어도 되죠? 대우 뭐야? 대우. 대우 알지?
P가 Q, E
P, Q. 부정하고 자리 바뀌는 게 대우야. 이걸 푸나 이걸 푸나 같은 말이야 틀린 말이야?
같은 말.
같은 말. 그럼 이거 풀자. 아니다. 작다로 풀까? 이게 낫겠다? <laughs> 아니다. 아니다. 맞다. 이게 낫겠다. 왜? 방향이 이게 나아. 크, 크다보단 작다가 나아. 뭔 말인지 아니? 내가 말하는 게?
네.
어, <laughs> 이 방향이 낫다고. 이렇게 푸는 것보다. 그래서 나큐 구하면 되지 뭐. 나큐는 뭐야? 나피는 이거고. 네, 부등호 빠져야 됩니다. 등호. 등호 없는 건 등호 넣고, 등호 있는 건 등호 빼고. 푼다. 알지? 절대값 하나 있는 거 푸는 거. 지금 이렇게 돼야죠? 맞죠? 속해야 되니까. 괜찮지? 수직선 그려서 얘는 어떻게 그려야지 다 포함되게 되지?
이렇게 그려야죠. 괜찮지? 등호 써 마라. 써 마라.
마라.
마라. 써 마라.
마라.
마라. 이해가죠? 얘가 얘를 포함하고 있어야 되니까. 이게 여기 딱 붙는 순간 얘는 색칠돼 있고 색칠 안 돼 있잖아. 이해가지? 얘 풀면 A는 마일. 얘 풀면 A는 삼. 그래서 A의 범위는 최대값 정수는 몇이다? 이다. 알겠니? 맞지? 답 왜 답을 안 써놨지 내가? 이 번 맞네.
아, 선생님 이 번이요.
어? 영이네? 미친 거 아니야? 응? 풀이는 영이 아닌데? 답이 잘못 나왔네. 이 맞아요? 응. 답이 사 번입니다. 십일 번. 그래서 질문했구나. 아. 그 다음에 십일 번까지 했고.
아니요, 저 지우개만 안
뭐? 예?
네.
그러게.
민트색.
어, 예쁘네. 민트색.
선생님이 가지세요.
<laughs> 가져서 뭐하게?
제가요.
집에서 뭐하게? 어?
기분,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게.
안, 안,
개뿔 좋아. 삼 콤마 육이고 Y축 Y는 X 위유점 C 둘레 최소. 이거 많이 했지? 최단거리 문제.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이제 맞출 때가 됐지 않았을까? 삼, 하나 둘 셋 넷 다 야. A라는 점이 있어요. Y축 위의 점 Y는 X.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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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라는 거 아니니? 맞지? Y축 찍고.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지? 고정된 점은 뭐야? 변하지 않는 점은 얘지? 얘만 대칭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얘가 답이겠지. 인정하니? 뭐 자세히 설명 안 해도 되지? 이건 많이 했으니까 대충 대충 해서. 그때 뭘 구하래? B좌표. 여기 구하래, 여기. 이게 B좌표. 이 두 직선의 Y좌표 구하라는 얘기네. A 다시는 Y축 대칭하니까 X의 부호가 바뀌고요. 에이 투 다시는 Y는 X 대칭했으니까 엑스와이의 자리가 바뀝니다. 기울기 구하고 육 더하기 삼분의 삼 빼기 육, 구분의 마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식 씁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오네요. 그래서 B좌표는 영 콤마 오입니다. 오 번. 됐죠? 어렵지 않지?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 많이 했지 않냐? 왕준호 학생?
네.
네가 생각해도 많이 봤지?
네.
근데 야, 이거 아직도 못 풀어.
한 번 더 보고 싶은데요.
<laughs> 그럴 수 있어. 십오 번 봅시다. 십오 번도 저번에 한번 나왔던 유형인데. 기억이 나. 이거 은근히 잘 나와. y는 x 더하기 일. 이 직선 위에 있어요. A란 점을. y는 x. 이 점을 A라고 합시다. y는 x에 대해서 대칭 좀 합시다. 이 점을 B라고 합시다. 얘를 다시 원점 대칭합시다. 이 시점이 y는 x 더하기 일 위에 있거든? 그것만 확인하면 돼. A, A 더하기 일이야. 이 좌표를 설정. y는 x 대칭했으니까 이렇게 돼요. 인정하십니까? 원점 대칭하면 부호 다 바꿔요. 이해가요? 이 점을 여기다 대입해봐. 성립하는지. 성립해요. 백 퍼센트.
오호,
그래서 풀 수 있는 문제야, 이 문제가. 알겠지?
신기하구만.
수직이죠?
어허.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입니다. 넓이가 오래요. 이 길이 몇이야? 에이비의 길이.
어, 루트 이.
뺀 다음에 제곱, 뺀 다음에 제곱 루트 이죠. 이 색깔 길이는
뭘,
루트 A에서 제곱하니까 이에이 더하기 일의 제곱이야. 얘도 이에이 더하기 일의 제곱이고. 인정?
네.
루트 이의 절대값 이에이 더하기 일입니다. 근데 양수니까 그냥 이에이 더하기 일로 쓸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아까 약간 그런 느낌이야. 됐어? 넓이 구한다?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의 이에이 더하기 일입니다. 그게 몇이래요? 오래요.
오에이씨의 넓이 아니에요?
오. 이런 젠장. <laughs> 짜증났어요.
오호.
어허. 에이씨 필요했는데 이런 젠장. 음. 물어보는 게 이게 아니네? 문제를 잘 봐야지 끝까지. 물어보는 게 어디야? 응? 어디 넓이야?
A, C, O.
오에이씨래. 이 삼각형 넓이야. 됐어? 높이는 뭐야? 얘죠? 됐나요? 높이는 이 직선과 중심, 원점 사이의 거리지. 맞아 안 맞아? X 빼기 Y 플러스 일은요. 과 원점 사이의 거리 루트 일 더하기 일의 절대값 빵빵 일 루트 이분의 일이네요. 높이 알아냈네? 넓이 구한다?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에 이에 더하기 일입니다. 그 넓이가 오래요. 이에 더하기 일은 십입니다. A는 이분의 구네요. 그때 A의 좌표. A 좌표 뭐야? 어? 오에이씨인데 문제가 잘못 나왔나? 내 답을 잘못 써놨나? 십 번 뭐야 답이? 답을 잘못, 응? 이 번인데? 음, 얘도 나처럼 풀었네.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얘도 이걸로 풀었어. 그러면 답이 이 번 나와요. 근데 이걸로 풀면 이분의 구, 몇이야? 이분의 십일이지. 그럼 답이 오 번으로 바뀌어야 돼. 답이 잘못됐어. 이걸 물어보는 걸로 구하면 이렇게 나와야 돼. 알겠지?
정고등학교가 이상해요.
아니, 이거 어디 친 사람이 문제 실수한 거지 뭐.
네, 십삼 번 해도.
십삼 번 해달라고?
네.
갑자기?
저는 일요일에 받았던 그거 좀 이상, 몇 개 이상했어요.
이게, 이게 기출이 다 순수 워드 치니까, 어, 학교 시험지는 아니야.
아, 그래요?
학교 시험지는 이렇게 안 나와. 비슷한데. 음.
오류가 없다.
그래서 이걸 다, 어, 선생님별로 그 뭐 필요한 사람들이 쳐서 이거 올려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오타가 나올 수밖에 없어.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오,
이거에서 근 접선의, 야, 이건 좀 그렇당.
오.
접선의 방식 구할 때 어떻게 하죠?
그거,
응?
그 원점에서의 거리가 반지름? D는 R?
중심에서부터, 중심에서 거리죠. 원점에서 거리냐.
아니, D는 R?
근데 삼 콤마 사야. 삼 콤마 사. 예를 들어서 얘는 이걸로는 못 구해요. 알겠니? 이 직선은 이걸로 못 구해. 왜 못 구해? 이걸로 왜 안 나올까 이게?
두 개여서?
이렇게 그저 <laughs> 이거는 이걸로 나와. 이 직선 이걸로 나오거든. 이건 왜 못 구해? 이걸로. 이걸 좀 알아야 되는데. 이게 기울기 몇 짜리야?
영?
<laughs> 기울기 영짜리는 이거야. <laughs> 이것도 영이고 이것도 영이니는 세상 편하게 살려고?
어,
얘 기울기 무한대거든. 그러니까 이거 기울기가 없는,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아,
그래서 이 식은 그냥 눈으로 구해야 돼. 직접 그려서. 알겠지? 그 다음에 그냥 판별기 쓰면 돼. 판별 쓰든가 D는 R. 보통 원에서는 D는 R 쓰죠? 선생님이 말한 거 좀 기억해라.
네.
약간 그 이 식을 쓸 수 있다 없다의 차이가 있으니까. 알겠지? 아, 이럴 땐 못 써요. 이럴 때는 이렇게 일차 함수식 꼴로 표현 못해요. 알겠지? X는 해야 되는데 Y가 있잖아요. 무조건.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식이야. 그래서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얘도 직선은 직선이지. 이걸로는 모든 직선을 다 표현할 수 있어.
오.
맞지? B가 영이면 되잖아. 근데 얘는 안 되지. 얘는 그래서 일차 함수식이라 그래. 직선의 방정식이 아니라. 결국 똑같은 말이긴 한데 차이점이 딱 하나 있어. 그 하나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가끔. 알겠지? 원 바깥에서 접선 무조건 몇 개 나온 게 정상이니? 무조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돼. 이걸로 구해볼게. D는 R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에 빵빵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엔 더하기 사. 걔가 반지름 삼이래요. 양변 제곱합시다. 그럼 구 엠 제곱에 이십사 엠 플러스 십육은 삼 엔 제곱 플러스 삼이야. 육 엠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엠 플러스 뭐 틀렸니?
구 엠 제곱 아니에요?
이거지? 제곱하니까. 오케이. 그래 봐봐. 그래서 이 차식이 아니라 일 차식밖에 안 돼. 칠인가? 뭐 숫자가 있다니? 됐어? 응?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답은 맞는 것 같네. 이십사 와이 칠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는 사이팔 사사십육 구십육. 식 정리하니까 칠 엑스 빼기 이십사 와이 플러스 칠십오. 알겠어? 음, 계산하면 돼. 답 좀 써놓을 거야. 답은 안 써놔서. <clears throat> 왜?
제가 부르면 항상 왼쪽으로 불러요.
됐죠? 십사, 십오까지 했지? 십구로 갑시다. 십구가 뭐야?
선생님 무슨 반 가르치시는지 아직도 안 나왔어요.
나는 안 넣었어. 내일 좀 알려주겠지. 아니면 뭐 월요일 알려주든가. <laughs> 학원 좀 늦게 알려줘. 최대.
그럼 수업을 어떻게 해요?
잘하지.
그냥 프리스타일로 하는 거예요?
프리스타일은 뭐야? <laughs> 음, 알려주겠지 내일. 그래 수업 좀 더 하지. 점 P에서 선분 에이피의 길이가 정수. 이거 진짜 대박. 그냥 당연히 알아야 될 유형입니다. 계산 몇이니?
십육.
십육. 원 살짝 그려볼까? 마이너스 이 오, 반지름 사, 뭐 이렇게 된 게 원이 있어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 이 정도 됩니다. 이 점에서 원의 위의 점까지의 길이가 정수가 된다. 어떤 점을 잡았을 때 이 길이가 정수가 되는지 확인하래. 응? 어떻게 하지? 무조건 원 위의 점에서 찾는 게 아니라 어떻게 확인한다? 이 P가 여기 있을 때가 제일 짧은 점이야. 맞아, 맞아. 그리고 어느 점? 여기 있을 때 제일 긴 점이야. 그럼 이 사이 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무조건. 그래서 최대 최소 구하라는 얘기야, 결국 핵심은 똑같아요. 이 오라는 중심에서부터 A라는 점. 거리 구하면 루트 팔의 제곱에 육의 제곱에서 십입니다. 됐나요? 그래서 에이피의 길이의 최소값은 십에서 뭘 빼면 돼? 반지름 빼면 되고요. 십에서 뭘 빼면 돼? 반지름 더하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지? 이해가지? 여기서 다 한 다음에 망한다. 이거 여기서 주의해야 돼. 그럼 점의, 점의 개수는 몇 개야? P를 만족하는 점의 개수는 몇 개니? 열한 개 하는 순간 땡. 왜 땡이야? 대칭이니까. 이 길이가 만약에 칠이었다면 이 길이도 칠이야. 하나 더 있어 무조건. 알겠지? 즉 얘를 제일 짧은 걸 만족하는 건 한 개야. 제일 큰 것도 만족하는 건 한 개야. 알겠니? 근데 이 안에 있는 것들은 다 두 개씩이야. 그러니까 칠 되는 것도 몇 개 나온다? 두 개. 팔 되는 것도 몇 개 나온다? 두 개. 점점점점 십오를 되는 것도 몇 개 나온다? 두 개야. 왜 두 개인지 알겠지? 정 개수니까.
이십 개?
이게 몇이야?
근데 저기 왜 육이에요? 저기 왜 육이에요?
어디? 여기 육이야. 여기서 살면서 말을 해. <laughs> 선생님께서. <laughs> 빨리빨리 얘기해야지. 그러면 여기가 십삼까지 썼겠지. 몇이니? 계산하면 이거 몇, 몇 개니? 일곱 개인가?
네.
칠 곱하기 더하기 이. 십사 더하기 이. 답은 열여섯 개입니다. 알겠지? 잘 나와요. 약간 음, 신유형은 아니고 고전 유형이지.
학교에서 자꾸 이상한 옛날 드라마 틀어줘요.
뭐, 뭐 봤는데, 그래서.
네?
제목이 뭐야?
몰 다소 몰라요.
뭐야?
일어나고 보니까 막 이상한 거 틀어져 있던데.
야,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는 게 뭔 말이죠?
중심을 지나죠.
정심을 지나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 원점 대칭하래요. 뭐가 바뀌니? 원점 대칭하면. 원점 대칭 이동하면 X와 Y의 부호를 둘 다 바뀌세요. 이 식이죠. 이 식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대. 이거 누구 질문이야? 원의 넓이를 이등분을 못해가지고.
저요.
너 몰라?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거?
네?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걸 몰, 몰라? 무슨 말인지? 몰라, 알아.
중심 지나면은
근데 표지를 못 바꿔? 못 바꿔?
아니요.
근데 왜 질문했어?
모르요.
귀찮아서요. 얘 너무 복잡하잖아요. <laughs> 맞지?
아닙니다.
이 사이구나.
뭐야, 여기?
이분의 이 플러스 삼.
이분의. 뒤에는 관심 있다, 없다? 없다.
음.
중심만 대입하면 되잖아. 이걸 착하게 표준을 바꾸려고 하면 머리가 아프겠지만. 그래서 중심보다 일, 그걸 저기다 대입하면 되죠, 뭐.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이 더하기 삼 에이. 오네요. 이 곱하자. 음! 뭐야? 분수야? 답 맞니?
네.
음. 알겠지? 괜찮지? 마무리해?
그 이십이 번에
네.
네 개가 나왔는데 왜 두 개만
네. 답이 왜 두 개만 되냐고?
네.
어? 답 네 개인데? 잠깐만. 답, 답이 두 개였니?
아, 콤마 찍혀져 있는데 뒤가 더 없어요.
답 네 개지? 음. 니 이거 어떻게 푸니? 이십이 번? 나 이십이 번 좀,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풀냐? 말해봐.
나무.
똑같은 방법일 것처럼 보이지만, 이 원리야? 이렇게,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이런 두, 두 가지 상태가 있지. 설정하지. 그런 방법도 있고, 봐봐. 결국 이 초록색이 된다는 얘기는 중심좌표가 A, A가 된다는 얘기거든? 선생님 얘기하지 않았니? 중심좌표가 A, A라는 뜻은 뭔 뜻이라고? Y는 X 위에 있다는 얘기야. 중심이. 그러면 얘는 이거잖아. 맞지? 결국 Y는 X와의 교점을 찾으면 얘랑 얘가 원의 중심이라고. 이렇게 푸는 거에 깔끔할 거야. 그럼 얘는요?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 위에 있지. 왜? 중심좌표가 A, 마이너스 A일 테니까. 그럼 얘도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 교점 찾으시면 돼요. 알겠지? 음. 이걸로 푸는 게 더 깔끔해. 결국 똑같긴 똑같아. 그냥 좌표 대입하는 건데. 근데 직선의 교점으로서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러면 조금 더 복잡하게 나오더라도 풀만 해요. 간단하게 나올 땐 별 차이 없는데. 내 말은 복잡하게 나올 때 편리하다는 얘기야. 복잡하게 나올 때 식 자체가. 그러면 이 정도 개념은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